우리 찬송가 칠십삼 장 같이 부르십시다. 칠십삼 장입니다. 내 눈을 들어 두루 살피니 산악이라. 칠십삼 장입니다. 내 눈을 들어 두루 살피니 산악이라. 날 돕 구원 어디서 나 그 어디서 하늘과 땅을 지은 여호와 날 도와주심 확실하도다. 주께서 나의 가는 곳마다 지키시며 졸지도 않고 깨어 계시서 늘 지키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 쉬지도 않고 살펴주시네. 여호와 나의 보호자시니 늘 지키며 오른팔 들어 보호하시고 그늘 되네. 낮에는 해가 상치 못하며 또 밤에 달이 해치 못하네. 여호와 나의 나의 영혼 지키사 늘 보시며 내 모든 죄를 사해 주시고 늘 지키네. 이제로부터 영원 무궁히 주 나의 주리 지켜주시리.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이 땅에 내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세상으로부터 구원하여 하나님의 백성을 삼아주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맑게 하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의 영원한 주가 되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심을 믿고 고백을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과 늘 동행하시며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사랑하는 우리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다우게 참으로 우리 인생의 모든 일들을 주님께 맡기고 주의 뜻을 살펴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짐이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이 되게 하시고 삶의 목표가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저희들을 늘 깨우치시고 주님의 뜻을 밝히 보여주시며 이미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저희들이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인 줄 믿고 주님의 뜻을 잘 살펴서 뜻대로 말씀을 이루어가며 그렇게 사라지는 복된 인생 되도록 교회에 속한 모든 지체들을 하나님 붙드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펴고 주의 뜻을 찾는 자들에게 주님 계시해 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시며 주님의 그 마음을 우리의 마음으로 삼고 하나님의 마음을 쫓아 그렇게 사라지는 복된 하루가 되도록 축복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일 장 이십일 절부터입니다. 이십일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구약성경 천십칠 페이지 이사야서 사십일 장 이십일 절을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 우상들은 소송하라. 야곱의 왕이 말하노니 너희는 확실한 증거를 보이라. 장차 당할 일을 우리에게 진술하라. 또 이전 일이 어떠한 것도 알게 하라. 우리가 마음에 두고 그 결말을 알아보리라. 혹 앞으로 올 일을 듣게 하며 뒤에 올 일을 알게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신들인 줄 우리가 알리라. 또 복을 내리든지 재난을 내리든지 하라. 우리가 함께 보고 놀라리라. 보라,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며 너희 일은 허망하며 너희를 택한 자는 가증하니라. 내가 한 사람을 일으켜 북방에서 오게 하며 내 이름을 부르는 자를 해 돋는 곳에서 오게 하였나니 그가 들을 석회같이 토기장이가 진흙을 밟음같이 하리니 누가 처음부터 이 일을 알게 하여 우리가 알았느냐? 누가 이전부터 알게 하여 우리가 옳다고 말하게 하였느냐? 알게 하는 자도 없고 들려주는 자도 없고 너희 말을 듣는 자도 없도다. 내가 비로소 시온에게 너희는 이제 그들을 보라 하였노라. 내가 기쁜 소식을 전할 자를 예루살렘에 주리라. 내가 본 적 한 사람도 없으며 내가 물어도 그들 가운데에 한 말도 대답할 좋은 자가 없도다. 보라, 그들은 다 헛되며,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의 행사는 허무하며 그들이 부어 만든 우상들은 바람이요 공허한 것뿐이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의 이, 이 선포도 하나님 말씀은 여러분 일차적으로는 이스라엘 민족, 하나님의 백성, 오늘 일차적으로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어, 지금 그, 그러니까 어, 이 세상 사람들에게 궁극적으로 이 세상 사람들에게 그 계시하시는 하나님의 계시지요. 그런데 일차적으로 이 말씀을 이제 듣는 사람들은 어, 이스라엘 민족인데요. 여러분, 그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왕정시대 있지 않습니까? 지금은, 지금은 바벨론 그 유배 포로 시대, 포로민들에게 역사적인 그 정황은 포로로 잡혀갔을 때거든요. 근데 포로로 잡혀가기 전에 왕정시대 때, 그때, 그때 이제 나타난 예언자들, 그 선지자들 말입니다. 예를 들면 뭐 이사야나 호세아나 우리가 잘 아는 미가나 예레미야나 이런 이제 선지자들은 이제 왕정시대 때, 그때에 하나님 말씀을 전한 선지자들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전한다는 얘기는 이제 하나님께로부터 말씀을 받아서 어, 말씀을 예언, 이렇게 예자가 제가 이렇게 그 앞니를 맞춘다 보다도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받아서 가지고 있다는 이제 그런 뜻으로 이해하는 것이 좋다고 여러 번 말씀을 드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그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하는데, 그 내용은 왕정시대 때 예언자들이 어, 이런 그 전한 그 고발한 어, 이스라엘의 그 우상 숭배는 여러분 혼합주의였습니다. 혼합주의라는 말은요, 공적으로는 하나님을 여호와 하나님을 섬겼다는 것입니다. 늘 그 성전에서 이렇게 제사도 드리고 번제도 드리고 상번제도 드리고 절기도 지키고 공적으로는 여호와 하나님을 이렇게 섬겼는데, 사적으로는 백성들이, 이 왕을 포함해서 백성들이 사적으로는 다 우상을 섬겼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우상도 섬기고 이렇게 그 여호와도 섬기고, 이제 이것을 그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신 하나님은 백성들이 우상을 섬긴다, 나를 떠나서 우상을 섬긴다고 그렇게 고발하시고 질책하시고 그 심판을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바벨론 그 유배민의 상황은 조금 다릅니다. 이 유배민들은요, 이미 유대가 멸망을 했습니다. 유대가 멸망을 했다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패배하셨다는 얘기입니다. 이미, 이미 예루살렘은 파괴되었습니다. 이 말은 예루살렘에 계신, 예루살렘의 성전에 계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지셨다는 얘기입니다. 다른 말로 바벨론의, 바벨론 제국의 왕인 마르둑이 승리를 했다는 거지요. 실제적으로 여러분 바벨론에 유배되어 있는 그 이 유배민들이 이 바벨론을 볼 때에 그 바벨론 제국의 거대함이라는 것은요, 여러분 제가 가끔 이렇게 이전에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요, 뭐 하늘 정원, 지금도 건축사에 있어서 칠 대 불가사의에 들어간다고 하는 이 왕이, 그 왕이 그 이 왕후를 위해서 지은 그 이 뭡니까 이 정원이 하늘에 이렇게 떠 있는 것 같은 이런, 그러니까 바벨론 제국의 그 거대함, 그리고 바벨론 제국의 그 영화, 영화를 보면서 지금 유배민들이 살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바벨론 제국이 그렇게 거대하고 위대하게 보이는 것은 그, 바, 그 제국의 신인 마르둑, 마르둑의 거대함, 위대함, 마르둑, 마르둑의 그 영광, 영화로움, 보고 있는 것이죠. 반면에 이스라엘의 여호와 하나님은 아주 초라하죠. 아주 초라한 하나님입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서 예언자가 이 바벨론의 영화가 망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거대한 바벨론 제국이 멸망할 것이고, 그리고 우리들, 이 유배민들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양시킬 것이다. 저 유대, 유대로 다시 돌아갈 수 있도록, 돌아가도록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 이런 그, 그 바벨론 제국 가운데서 예언자의 말을 듣는 유배민들은 그 들은 말이 너무도 허황되게 여러분 들리지 않겠습니까? 도저히, 도대체 이, 이런 바벨론 제국이 망한다고 하는 것은 <laughs> 그것은 뭐, 뭐 이해를 할 수도 없고 그건 이루어질 수 없는 일이란 말입니다. 이제 그런 바벨론 제국에 살고 있는 유배민들에게 바벨론 제국이 멸망할 것이고 마르둑 신은 아무것도 아니고 그것은 헛것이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 제국을 멸망시키시고 우리를 저렇게 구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예루살렘으로 인도하신다. 허황된 약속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서 이 세상의, 여러분, 세상이 믿는 신인 어, 돈 보십시오. 돈, 돈이면 아무리 뭐 돈이 아무것도 아니다 그래도 돈이면 안 되는 게 없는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리고 세상이 뭐 멸망할 것이다, 이 세상이 멸망할 것 같지도 않고요. 달나라를 정복하고 무슨 우주에 여행을 하고 돈 있는 사람은 뭐 몇, 뭐, 뭐, 뭐 몇억을 뭐 몇 억인지 십억인지 주고 여행, 무슨 달나라에 여행을 갔다 오고 무슨 우주에 여행을 갔다 오고, 그죠? 이런 뉴스들을 보고 이런 어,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고 어, 하나님의 그의 나라를 구하며 살고 이러면은 이게 너무 좀 초라해 보이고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 교회도 그런 하나님 말씀보다도 이런 세상의 재물로 재물로 세상을 채우고 세상의 권세로 교회를 채우고, 그죠? 그리고 세상이 볼 수 있도록 막 큰 예배당을 이렇게 짓고 이렇게 해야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다는 거 보시, 드러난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이렇게 해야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보여낼 수 있다는 것이죠. 바벨론 유배민들, 그 포로로 잡혀와서 그렇게 버러지 같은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만, 하나님이 최고의 신이다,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그렇게 아무리 말해봐야 세상이 믿겠느냐? 그래서 세상과 똑같은 방법으로 소, 세상에서 그 귀중하게 여기는 것을 교회도 똑같이 귀중하게 여기고, 그래서 세상과 경쟁해서 이기겠다고 하는 것은 성경에서 어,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제 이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서 그 유배민들을 향해서 지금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죠?
바벨론 제국, 제국 보고 너희들이 망할 것이다가 아니고요. 그 바벨론 제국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 이거는 허황된 말로 어, 그렇게 치부하고 어, 세상을 쫓아서 바벨론 제국에 충성스럽게 살아가는, 살아가려고 하는, 그래, 그렇게 해야만 살아남을 거라고 믿는 유배민들을 향해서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말, 예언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오늘 말씀입니다. 이십일 절 한번 봐보십시오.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 우상들은 소송하라. 이, 이 말은 이제 그 여러분 그 사십일 장 일 절에서는 섬들아, 어, 섬들아 잠잠하고, 그리고 민족들아 한번 따져보자. 그 십일 장 일 절에서는 이방 나라를 하나님께서 호출, 어, 소환하셔서 한번 따져보자는 것입니다. 이게 재판 한번 해보자, 소송해보자. 소송한다는 것이 따지는 거지 않습니까? 잘잘못을 잘 따지는 것. 예. 그런데 이제 오늘 이십일 절에서는 직접 우상을 하나님께서 소환하십니다. 우상들은 소송하라, 한번 따져보자. 야곱의 왕이 말하노니 너희는 확실한 증거를 보여봐라. 지금 야곱의 왕이, 야곱이 누굽니까? 버러지 같은 인생, 지금 바벨론으로 잡혀와서 나라도 다 잃어버리고 자기의 신인 여호와 하나님이 져버리고 마르둑 신의 그 영광스러운 가운데서 지금 살고 있는 유배민들, 그들이 야곱입니다. 그런 비참한 버러지 같은 야곱의 왕이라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하나님이 그 야곱의 왕. 그래서 이 왕이신 하나님께서 이 비참한 백성들과 동일시하는 것이죠. 야곱의 왕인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우상들 너희들은 확실한 증거를 한번 보여봐라. 이제 이십이 절부터 보시면요, 장차 당한 일을 우리에게 진술하라. 이제 자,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이 바벨론이 멸망한다는 것입니다. 동쪽에서 동쪽에서 어, 내가 한 그 왕을 일으켜서 그 왕이 어, 이 바벨론을 멸망시킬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예언을 지금 어, 이사야 시대 때 만약에 예언을 했다면은 이사야가 예언하고 할 때가 육백팔십 년에서 육백오십 년 비씨 이렇거든요. 그리고 이 고레스가 이제 왕이 되는 것이 어제도 말씀드린 대로 오백오십구 년에 이 바사에서 왕이 돼가지고요. 그리고 오백오십 년에 이 그, 그 메대, 메대가 큰 나라였거든요. 그리고 그 당시에는요. 그리고 리비아가 큰 나라였어요. 이런 메대, 미디안, 리, 리비아를 다 멸망시키고 그리고 바벨론을 멸망시킨 것이 비씨 오백삼십구 년입니다. 거의 백오십 년 전에 예언한 말씀입니다. 그때에 그때에 그 말씀을 이제 유배민들이 한 육십, 칠십 년 전에 이제 아니면 오십 년 전에 듣는, 듣는 거지요.
그러니까 그 유배민들이 있을 그 당시에는 저기 그 동방에서 왕이 일어나서 어, 일어나서 지금 어, 메대를 어, 공격해서 메, 메대를 점령하고 리비아를 점령하고 이런 소문들이 막 들릴 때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러면은 이 국제 종, 국제 정세가 또 소용돌이 치니까 어, 민족들이 두려워하고, 어, 그리고 그 유배민들도 어제 말씀드린 대로 유배민 이스라엘 백성들도 얼마나 두렵고 도대체 우리의 처지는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바벨론에 잡혀와서 지금 바벨론에서 이렇게 또 어, 압제를 당하고 어, 이렇게 유배 생활을 하고 있는데, 그런데 동쪽에서 또 어떤 왕이 일어나서 어, 이렇게 어, 세상을 이렇게 시끄럽게 한단 말입니다. 두렵고 떨림, 떨리는, 떨림 가운데 있는 유배민들을 향해서 이제 이 일을 누가 일으켰느냐? 내가 일으킨 것이다. 그죠? 이제 지금 그 얘기를, 그 얘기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장차 앞으로 이 바벨론이 어떻게 될 것인지 우리에게 말하는 우상이 있느냐? 이제 이런 얘기입니다. 이전 일이 어떠한 것도 알게 하라. 우리가 마음에 두고 결말을 알아보리라. 혹은 앞으로 올 일을 듣게 하며 뒤에 올 일을 알게 하라. 그렇게 하면은 너희가 신들, 신인 줄 알, 우리가 안다. 신이라고 어, 이 땅의 일을 어, 결정하고 이 땅의 일을 어, 이렇게 진행시키고 어, 역사의 주인이 그게 바로 신 아니냐. 어, 그래서 신들아, 우상들아, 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이야기해보라. 그죠? 저기 지금 동쪽에서 일어나서 어, 이 온 민족들을 두렵게, 두렵게 떨고 있는 그, 어, 그 이제 고레스입니다. 그죠? 그, 그 동방의 왕은, 왕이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 어, 그 왕에게 의해서 이 바벨론이 어떻게 될 것인지 말을 한번 해보라. 그리고 결말을 보면은 어, 참 신인지 아닌지 알 수 있을 것 아니냐. 앞일을 얘기 못 하겠느냐. 그러면 지난 일이라도 얘기 한번 해보라. 그 지난 일을 내가 했다. 그렇게 한번 얘기할 수 있는 신들이 있으면 얘기를 해보라. 하나님도 참 하도 답답하니까 이렇게 따지는 것입니다. 그죠? 우상들 보고 따지는 것이 아니라 지금 사실은 야곱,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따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읽어보시면요, 이십사 절 보라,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며 너희 일은 허망하며 너희를 택한 자는 가증하다. 우상을 향해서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지 않느냐. 그리고 이십오 절 보시면요, 내가 한 사람을 일으켜서 북방에서 오게 했다. 내 이름을 부르는 자를 해돋는 곳에서 오게 했다. 그래서 이 고레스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하나님을 믿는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하나님의 뜻을 이룰 하나님이 세운, 그러니까 모든 민족들을 세우고 왕들을 세우고 민족을 폐하시고 나라를 폐하는 일이 여호와 하나님의 계획, 여호와 하나님의 뜻, 하나님께서 다 계획하시고 뜻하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역사가 진행된다고 하는 것을 그 백성들에게 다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한 사람을 일으켜서 북방에서 오게 했다.
이, 이 방위적으로도요, 바벨론이 있으면은 바벨론 북쪽, 북쪽 그리고 바벨론 동쪽, 어, 북동쪽에 어, 이, 그, 이, 이 뭡니까 페르시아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북, 주로 이제 구약 성경에서는 북쪽을 심, 하나님의 심판이 있는 곳으로 어, 그렇게 많이 예, 표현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 하나 이제 북방에서 이제 그리고 내 이름을 부르는 자를 해돋는 곳은 동방이잖아요. 이 북동 북동쪽에서 지금 일어나, 어, 일어나서 어, 이렇게 왕들을 어, 이 나라를 계속 점령하고 있는 저 왕은 내가 일으킨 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일으켜서, 이십오 절 계속 읽겠습니다. 그가 이르러 고관들을 석회처럼 밟아버리고 토기장이가 진흙을 밟는 것처럼 다 밟아서 그렇게 이 온 세상을 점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워, 세우셨다는 것이죠. 이십육 절입니다. 누가 처음부터 이 일을 알게 해서 우리가 알았느냐? 누가 이전부터 알게 해서 우리가 아, 이 신의 말이 맞구나 라고 말하게 하였느냐? 알게 하는 자도 없었고 들려주는 자도 없었고 너희 말을 듣는 자도 없도다. 이십칠 절입니다. 내가 비로소 시온에게, 시온이 하나님의 백성이잖아요. 교회잖아요. 내가 비로소 하나님의 백성들 야곱에게, 이스라엘에게 너희는 이제 그들을 보게 될 것이다. 그 고레스의 군대를, 동방에서 오는 내가 일으킨 그, 어, 그 민족의 군대를 너희들이 볼 것이다. 보라고 하였노라. 내가 이 기쁜 소식을 전할 자를 예루살렘에 주리라. 그래서 이 고레스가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이 고레스가 너희들을 이제 유배, 저, 유다 땅으로 돌려보내 줄 것이다. 그렇죠? 이 기쁜 소식을 전할, 예루살렘에 전할, 전하게 해주는, 그렇게 해방시키는 사람이 바로 지금 어, 이, 지금 이 역사를 떠들썩하게 만들고 있는, 소란 시끄럽게 만들고 있는 세상 사람들이 볼 때 말입니다. 지금 그 동방에서 일어난 그 고레스가 바로 내가 세운 왕, 왕이다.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바벨론 멸망시키는 것은 이해가 와요. 그런데 그 포로된 그 유대민, 유대인들을 다시 유대 땅으로 돌려 보내준다는 것은 이건 이해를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 누구도 알 수 없는 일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기쁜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할 자, 전하게 해줄 자, 그 고레스가 그 일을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내가 본즉 한 사람도 없으며 내가 물어도 그들 가운데 한 말도 대답할 좋은 자가 없다. 보라, 그들은 그 우상들은 다 헛되고 그들의 행사는 허무하고 그들이 부어 만든 우상들은 바람이고 공허한 것뿐이다. 내가 참 하나님이다. 역사의 주관자는 나다. 역사를 진행하는 자도 내고 그 역사를 세우는 사람도, 세우는 분도 여호와 하나님 나의 말이다. <laughs> 지금 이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우상들 보고 소송하자 하지만은 사실은 그, 당신의 백성들인 야곱, 이스라엘에게 지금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들은 사실은 하나님을 천지의 창조주, 어, 주관자로 우리가 믿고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모든 왕권을 다 받아서 그분이 왕으로서 이 우주를 다스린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주라고 믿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인이시고 나의 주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참 하나님이시며 마루독 같이 왕 노릇, 왕처럼 보이는 이 세상의 그 모든 이런 마르둑 제국의 마루독 같이 이런 마루독 같은 그런 신들은 우리 눈에 보이기는 아무리 큰 신이고 어, 이런 나라가 망할 것 같지도 않고 어, 그렇게 보이는 그런 그 마루둑도 어, 그런 헛것이라는 것입니다. 그 우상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인이심을 믿고 예수님이 우리의 주님이라고 고백한, 진실로 우리의 마음으로 고백한다면은 이 세상을 바라보는 안목, 그리고 내 삶을 바라보는 안목, 이것이 바뀔 수밖에 없지요. 그래서 이렇게 내 삶을 바라보는 안목, 이 세상을 바라보는, 내 인생을 바라보는 안목, 세상을 바라보는 안목, 이것을 가치관이라고 그럽니다. 세계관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의 이런 가치관, 세계관이 헛된 것, 이 세상, 헛된 세상을 믿고 의지하는 그것, 세상이 다인 줄 알고 사는 사람들의 그런 가치관하고 같을 수가 없지요. 반드시 세계관, 가치관이 바뀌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아도 그냥 그냥 막 이렇게 별 탈 없이 예, 예, 이렇게 살아가는 인생, 하나님을 붙잡지 않아도 뭐, 막 그냥 잘 살아갈 수 있을 만큼 하나님께서 우리로부터 멀리 계신다면은 아무리 그 인생이 그럴듯해 보이고 뭐 아주 성공한 인생 같고 잘 사는 인생 같아도 우상처럼 헛된 인생이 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그 안목입니다. 우리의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관심 두지 않는 일, 심지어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일, 그런 일에 우리의 인생을 허비하고 거기에 우리 시간을 허비하고 산다면 우상과 함께 헛된 인생으로 끝나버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관심 두시는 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 하나님의 마음, 그 마음을 오늘 하루도 살펴서 좇아서 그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게 사는 것, 저는 이것이 이것이 예수 믿는 사람들의 영광 아니겠습니까? 그죠? 가끔씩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요즘 선거판이니까요. 어, 앞으로 이렇게 누가 대통령이 왕이 될 것인가 살펴서 거기에 줄을 대려고 하는 많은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세워진 세상 정부에 내가 한 몫을 담당할 수 있도록 무슨 장관으로 임명되거나 뭐 하다못해 장관 아니라 밑에 동장으로 임명돼도 얼마나 가문의 영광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땅 위에 당신 나라를 세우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역할을 맡기시는 것입니다. 우리 보고 그 일에 동참해 달라는 것입니다. 도대체 이런 영화, 이런 영광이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우리가 받아볼 수 있는 영광이겠습니까?
이런 우리들을 또 완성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이제 불러주시고 그 나라에 하나님과 똑같은 같이 같은 상에서 같이 먹고 마시며 그렇게 그 천국의 영광을 우리에게 약속하신 하나님, 이 천국이 우리의 소망이고 그 천국을 이 땅에서도 보여내며 하나님의 통치를 이렇게 전하면서 사라지는 인생, 아, 이 인생이 이, 이, 어떻게 권태로울 수 있으며 이렇게 사는 삶이 어떻게 소망이 없을 수 있고, 그죠? 이 세상에 이런 삶이 불안하고 두려워서 이 세상 것을 쫓아 살고 세상 사람들이 최고로 섬기는 이런 세상 신 맘몬을, 세상의 권세를, 힘을 쫓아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지요. 이런 우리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소송 한번 해보자, 한번 따져보자, 재판 한번 해보자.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아들을 내어준 신이 어디 있느냐? 죄인들을 위해서 죽은 신이 어디 있느냐? 어. 신이 자기 목숨을 바쳐서 그 백성들을 구한 그런 신이 어디 있느냐? <laughs> 우리에게 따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제 사사기에서 살펴봤지만은 이 세상 신들은요, 자기를 위해서 우리의 아들을 바치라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당신 아들을 내어주신 분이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하신 일들을 우리가 보면서 그 하나님을 떠나 산다고 하는 것은 헛된 인생, 헛된 그 우상들을 쫓아 산다는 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개인적으로 다시 읽으시면서 혹 우리의 인생이 이런 헛된데 우리의 마음이 다 쏟아서 그냥 하나님하고는 별 관계없는 그런 인생을 혹시 살고 있지는 않은지 잘 살펴서 오늘 이 아침에 정말 하나님 앞으로 우리 마음을 이렇게 초점을 맞추고 우리의 가치관이 완전히 바뀌어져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사라질 수 있도록 여러분 그렇게 묵상하시고 기도하시는 참 영광스러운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겠습니다.